네, 안녕하세요. 원주피카츄입니다. 많은 분들이 입문용으로 혹은 기변으로 알쓰리를 많이 알아보고 계시는데요. 게다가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알쓰리 중고가가 계속해서 오십에서 백만 원 이상 상승하고 있을 정도로 국내에서는 알쓰리가 제이의 전성기를 맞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삼 분 동안 알쓰리에 대해 깔쌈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출력 부분입니다. 비엠더블유 지삼일공알이 삼십사 마력, 케이티엠 삼구공 듀크가 사십사 점 오 마력, 닌자 사백 사십오 마력, 알쓰리 사십이 마력. 쿼터끼리 마력으로 비교했을 때 특출난 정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성능은 이미 알쓰리가 쿼터급 중에서 좋다고 평이 나있기 때문에 만족을 주겠습니다. 단 마력이 무조건 성능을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은 가격입니다. 지삼일공알 육백이십구만 원, 알쓰리 육백사십오만 원, 존테스 삼일공 엑스 오백사십구만 원, 닌자 사백 육백구십삼만 원, 엠티 공삼 육백이십오만 원. 쿼터급 라인에서는 비싼 축에 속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성능도 따라와주는 편이니 보통 주겠습니다. 브레이크입니다. 최악. 이런저런 말들이 많지만 오너 입장에서 알쓰리 순정 브레이크는 최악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설명을 해드리자면 알쓰리 타던 형이 다른 바이크를 시승해보다가 알쓰리 타듯 브레이크를 잡아 제꿍을 했습니다. 레알 참트루 불만족. 다음은 엔진열 부분입니다. 리터급보다는 현저히 낮고, 즉 뜨거워서 죽겠다는 아닙니다. 만족합니다. 다음 사이드 미러입니다. 숙이면 보이고 그냥 서서 보면 안 보입니다. 불만족. 다음은 포지션입니다. F차 중에서는 포지션이 낮은 편이지만 부담이 없습니다. 좋게 말하면 네이키드와 R차 포지션 사이에서 즐길 수 있지만 나쁘게 말하면 어중간한 포지션입니다. 자세에 따라 R차 폼은 살짝 내볼 수 있습니다. 보통. 다음은 시트고인데요. 시트고의 자세한 내용은 원주피카츄 신장별 시트고 영상을 참조해주시고 백육십이에서 백팔십 신장 사이는 부담없이 탈 수 있습니다. 사실 양발이 다 닿지 않아도 차체가 가벼워서 부담없이 타실 수 있고요. 만족합니다. 참고로 제꿍은 바이크 무게와 상관없이 기량 미숙이기 때문에 처음에 아무리 가벼운 걸 탄다 한들 초반에 많이 제꿍하실 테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배기입니다. 만족하진 않습니다만 다른 쿼터급과 비교해봤을 때 보통입니다. 그 다음 디자인입니다. 매우 만족입니다. 연료탱크, 전면 카울, 라이트, 서스펜션 등 십구 년 이전 디자인과는 매우 큰 차이가 있죠. 동호회 다니다 보면 알식스가 되지 못한 알쓰리라는 말을 자주 듣곤 하는데요. 하지만 그것은 남의 이야기일 뿐 저는 오너로서 매우 만족합니다. 그 다음은 사후관리입니다. 가성비 알쓰리인지라 순정 부품도 매우 싼 편이고요. 알리에서는 구형에 비해 신형 카울, 부품 등의 매물이 아직 없습니다. 연비는 사용하기에 따라 십에서 이십오 정도는 무난하게 나옵니다. 만족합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레플리카를 생각하고 사려고 하시는 분들은 사지 마세요. 그리고 미들 리터와 부담없이 투어를 다니려고 한다. 사세요. 백이십오 씨씨가 너무 답답한데 미들 리터는 너무 부담스럽다. 무조건 사세요. 백이십오 씨씨 탄지 한 달도 안 되어서 바꾸고 싶다. 중고를 사세요. 왜냐, 어차피 또 바꿉니다. 출퇴근으로 쓰다가 가끔 쏘고 싶다. 무조건 사세요. 알쓰리의 정보는 여기까지. 지금까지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원조피카츄였습니다. 그럼 안녕.
Makes you wonder.